안녕하세요. 지금 굉장히 피곤합니다. 아빠가 거실에서 말을 하시네. 어찌됐든 나 굉장히 피곤합니다. 피곤하지만 영상을 찍는 거야. 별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닙니다. 매일같이 충만하게 살기 위해서 나와의 약속은 최소한 지켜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지. 아빠 계속 말하시네. 진짜 방해된다. 어찌됐든 내 일상 루틴이 정말 단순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몸무게를 재고 어제보다 줄어들었으면 오늘 헬스 안 가고 어제보다 그대로거나 늘어났으면 헬스를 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그냥 커피 마시는 시간도 있고 공부하는 시간도 있고 산책하는 시간도 있고 그렇게 소일하며 보내는 것 같다. 게임은 유희왕 마스터 듀얼밖에 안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내가 루리웹 유머 게시판을 자주 하거든. 정치 유머 게시판은 안 하는데 정치가 보기 싫어서 유머 게시판을 자주 하긴 하는데 루리웹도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잖아. 반일 십덕이다. 그 사람들은 일본 문화는 좋아하면서 일본을 싫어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나는 그럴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해. 어떤 사람이 그건 모순이 아닙니까? 사람이 어떻게 모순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는데 나는 단언할 수 있는 게 한 가지 있다면 뭔지 알아? 그게 인간이야, 이 병신 새끼야. 이렇게 말하고 싶단 말이야. 인간은 원래 양가 감정이 심한 동물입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너 빨간색 좋아한다면서 왜 이번에 파란 우산 썼어? 넌 죽어야 돼. 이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일본의 정치를 싫어할 수는 있지. 근데 너 일본 정치 싫어한다면서 감히 일본 만화를 덕질해? 넌 죽어야 돼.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논리냐고. 그들의 논리에는 이성과 논리가 결여되어 있습니다. 논리가 결여된 논리인 거야. 말도 안 된다는 거지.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은 루리웹이 좌익을 상징한다면 일간베스트는 우익을 상징하잖아. 나도 개인적으로는 우익이긴 하지만 중도 우파니까. 그럼 <clears throat> 일간베스트는 극우 단체이면서 자국을 보호하지 않고 자국을 까내리잖아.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모순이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가만히 있잖아. 일베가 뭘 하든 말든 범죄가 아닌 이상, 진짜 범죄라고 하더라도 나하고는 상관없으니까 가만히 있잖아. 근데 왜 가만히 있는 루리웹을 욕하냐고. 난 그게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사람들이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나도 싸움을 존나 좋아하는 새끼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의미 없는 살생이나 의미 없는 괴롭힘이나 약한 자들을 괴롭히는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루리웹 욕 좀 그만하세요. 루리웹 한 사람도 다 한국 사람이야. 그렇게 따지면 일간베스트 한 사람도 한국 사람 아닌가요? 맞다니까. 맞다고. 시발 맞다고. 그러니까 루리웹을 욕을 하든 말든 나하고 상관이 없을 수는 없어. 나도 루리웹 유저이기도 하고. 루리웹은 뭐 정치적인 목적 이런 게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루리웹을 한 이유는 드래곤볼 스파킹 메테오 알지? 스파킹 시리즈의 전설. 그 게임 공략하려고 가입했고 지금까지 5학년 때 이후로 쭉 하고 있을 뿐인 거지. 난 루리웹을 한다고 해서 반일 종족주의, 민족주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밥을 많이 먹어서. 그러니까 나도 루리웹 특유의 반일 정서가 옳진 않다고 생각해. 근데 그것 또한 인간의 본 모습이라는 걸 사회생활 좀 덜 해본 애들이 좀 알아야 한단 말이야. 나도 29살이야. 20대 후반이라고. 그 후반이지. 사회생활 많이 해봤단 말이야. 인간은 원래 모순적인 존재입니다. 모든 부분에서 이상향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현실에서 도태될 뿐입니다. 루리웹을 하는 사람들도 흔히 전라디언이라고 불리는 전라도 사람들도, 나도 전라도 사람이야. 전라디언이지. 전라도 광주 사니까 지금. 그 사람들도 사회 곳곳에 퍼져 있는 이상 그 사람들 전체를 적으로 돌리겠다는 건 자살행위나 마찬가지라는 거야. 이런 말이 있지. 사냥이 거하면 사냥당한다. 이런 카르마의 원리를 일간 베스트 회원들도 꼭 알아야 될 겁니다. 여기까지.